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쩐대리티비의 쩐대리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먼저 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그 마이크가 좀 고장이 났는지 노트북으로 제가 주로 방송을 만드는데요. 노트북이 좀 고장이 났는지 접촉 불량인지 모르겠지만 영상을 여러 번 찍었는데도 지금 어제 윈도우 업데이트 이후에 마이크 입력이 좀 제대로 안 돼서 노트북 자체에 내장되어 있는 마이크로 좀 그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소리가 좀 울려서 들리시거나 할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좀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내일은 좀 제가 잘 고쳐가지고 주말에는 좋은 방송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보시는 화면은 코스닥의 일봉 차트, 아, 주봉 차트 화면입니다. 아시겠지만 오늘 양시장 모두 상승을 했고요. 다행히 그 저녁에, 저녁에, 전일의 저녁에 미국 시장이 좀 양봉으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오늘 선물 시장도 그렇고 미국 시장도 그렇고 상대적으로 좀 괜찮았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우리 시장에 좀 반영이 돼서 아무래도 좀 괜찮게 좀 그 반영이 된 부분이 아니냐 좀 생각이 되어지고요. 어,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현재 그 일 점 영팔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 외인과 기관이 순매수를 해줬습니다. 외인은 천팔백팔십칠억 그리고 기관은 구십사억 좀 상, 어, 순매수를 하면서 마감을 좀 해줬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인이 순매수를 천오백억 정도, 그리고 외인은 삼천사백억 순매도, 기관은 천팔백억 아, 순매수를 했습니다. 우선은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코스닥은 보시는 것처럼 워낙 현재 위치가 상당히 좀 고가권에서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구백 포인트를 가기 전에 일부 좀 눌림이 나올 것이라는 부분으로 오늘 좀 상승하면서 시장이 시작을 했을 때 개인들이 좀 순매도를 좀 하면서 차익 실현 물량을 좀 어, 출회한 게 아니냐 좀 생각이 들고, 그렇게 현금 비중을 좀 높여가는 좀 스마트한 개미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분명히 조정이 좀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개인적으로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현금 비중 좀 높이면서, 높이면서 조금 그 차후에 포트 좀 조정하면서 가시려고 하는 부분이 아니겠냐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현재 이제 이천육백 포인트가 한 백 포인트 조금 넘게 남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은 룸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는 코스닥보다는 조금 여유가 있, 있는 부분들이 예, 개인이 좀 순매수로 조금씩 좀 우량주로 들어와주는 좀 그런 느낌이 강했다라고 좀 생각이 좀 되고요. 아, 아울러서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모두 상승을 했지만 오늘 시장에서는 어, 코스, 어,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좀 장 초반에 가다가 빠졌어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쉬우실 텐데 아무래도 장 초반에 굉장히 좀 세게 나갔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저도 오늘 그 윗꼬리 달지 않고 마감을 할 수도 있겠다라고 좀 기대감을 가졌었는데 아쉽게도 오늘 셀트리온 삼형제가 아, 장 후반에 조금 밀렸습니다. 보시면 아, 오늘 아시겠지만 그 찌라시가 좀 돌았다는 걸 아실 거예요. 셀트리온 삼형제는 합병 이슈인데 사실 그게 찌라시라고 하기엔 좀 뭐하죠. 왜냐면 이미 알고 있었으니까요. 크게 봤을 때 유월달 진단키트, 그리고 실적, 그리고 항체치료제, 마지막으로 합병, 이런 이슈들이 계속 살아있다는 걸 모두 다 알고 계셨기 때문에 어, 언제 나오냐 뿐이지 그 이슈들이 분명히 시장에서 어, 반영이 될 것이고, 그 뉴스가 좀 잘 나온다면 더욱더 좀 강하게 좀 시세가 어, 수급이 좀 들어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었는데, 어, 사실 좀 한 달 정도가량 지금 지지부진한 위치에서 계속 움직였어요. 특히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이십이평선을 그 제대로 안착을 좀 해줬어야 되는데 여기서 또 밀려버리면서 어제 음봉 떨어지고 이러다가는 이 볼린저 밴드 하단까지 좀 밀리지 않겠냐라고 좀 걱정을 했었는데요. 다행히 오늘 좀 이렇게 되돌리면서 양봉이 좀 나와줬습니다. 지지가 되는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라인이 셀트리온 삼십만 원, 셀트리온 제약은 십일만 원, 셀트리온 헬스케어 십만 원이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어, 이렇게 이 삼십만 원 정도 라인에서 우연인지 필연인지 모르겠지만 찌라시가 돌면서 이렇게 강하게 좀 띄워줬다는 말이죠. 어, 아마도 이 라인대를 어, 차트상으로 봤을 때에도 지켜줘야 되는 라인대이기 때문에 여기 좀 깨지 않고 이번에는 강하게 좀, 어, 수급이 좀 들어와서 막아주는 부분이 있다라고 좀 판단이 되고요. 사실은 어, 다리, 닭이 먼저냐, 먼저냐, 뭐 달걀이 먼저냐 이런 얘기 있지 않습니까? 그 이게 차트가 먼저 가고 나서 재료가 붙는지 뉴스가 나오는지 아니면 진짜 뉴스가 나오고 나서 붙는 건지 모를 정도로 이렇게 교묘하게 이 라인대에서 옥신각신하면서 지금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삼십만 원대가 어쨌든 지지가 되면서 그 이상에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이 윗꼬리단 부분은 저는 개인적으로 어느 정도 이 물린 물량들에 대한 소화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매동을 보면 셀트리온이 개인이 구백팔십억, 외인이 팔백삼십이억, 기관이 백육십팔억, 아, 이렇게 이쪽은 순매도를 해주고 여기는 순매수를 해줬기 때문에 개인들의 물량이 사실은 여기서 쭉 그 매도 물량이 나온 부분들을 외인과 기관이 받아줬, 받아줬다라고 좀 생각이 저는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오늘 좀 아쉽긴 하겠습니다만 역시 뭐 홀딩하면서 좀 버텨주는 게 맞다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오히려 이렇게 개인 물량들을 흡수를 했기 때문에 어, 내일은 조금 보합권에서 마감을 할 수 있겠습니다만 내일이 지나서 다음 주에는 이십이평선에서 한번 그 돌파하면서 움직임이 나오는지 좀 지켜보실 수 있는 좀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겠다. 좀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다행히 좀 그 매동도 상당히 좀 말씀드린 것처럼 좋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시는 게 맞다라고 좀 판단하고 있습니다. 반짝 상승할 때 다 털고 나오신다면 실제로 본격적인 상승을 할 때에, 그러니까 이 삼십삼만 원을 정말 돌파하고서 상승하는 때가 나온다면 그때 정말 드실 것도 못 드시고 나오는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이왕 이렇게까지 버틴 거 한번 좀 더 홀딩하면서 지켜보시는 게 맞다라고 좀 판단하고 있습니다. 어, 단일가 같은 경우에는 현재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고 끝났어요. 그러니까 좋진 않지만 뭐 금요일이라는 특성도 있고 하니까 조금 밀리더라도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역시 유지가 맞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셀트리온 제약은 십일만 원 정도 라인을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여기를 재차 계속 이제 이십일평선을 뚫지를 못하고 밀리는 듯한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이십일평선을 한번 강하게 돌파해주면서 양봉이 나와주면서 추세 전환이 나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계속 지금 밀리는 그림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조금 어, 불안한 생각이 좀 들어요. 제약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한번 갈 때 세게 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기가 좀 깨진다면, 깨진다면 조금 불안하게 생각을 하셔도 되겠습니다만, 이 십일만 원대가 좀 지켜준다면 여전히 이쪽에 특히 물리신 분들은 어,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혜안이 있으시고 인사이트 있으신 분들은, 더 가지고 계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파시는 것보다는 차라리 자금 여력 있으면 조금 그 수량을 늘려가는 게 맞지 않냐, 이렇게 좀 저는 판단하고 있고요. 여전히 이 종목도 세 개가 엮어서 가기 때문에 호재들이 아직 남아있고 한 부분이 있어서 조금 더 지켜보셔야 되겠다 생각이 좀 됩니다. 아울러서 제가 말씀을 처음에 못 드렸는데 이 셀트리온 삼형제에 대한 오늘 이, 이 찌라시에 대한 부분들이 그 공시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준비는 하고 있지만 구체적인 준비에 대한 부분은 없다, 뭐 이렇게 그 얘기가 나왔거든요. 다시 한번 그 코멘트를 읽어드리면, 이제 풍문에 대해서 이제 어떤 식으로 좀 공시가 나왔냐면, 조회 공시를 좀 요구했죠. 그에 대한 답변은 합병에 대한 당사는 합병에 대한 법률 및 세무 등 제반 규정에 대한 검토는 완료하였으나 합병 추진 시기, 방법, 형식에 대해서는 최종 확정된 사항은 없습니다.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렇다라는 부분은 합병에 대한 부분들은 <clears throat> 일부 인정을 한 거죠. 합병을 하겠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그 법률이나 세무 등에 대해서는 어찌됐든 검토는 완료했다. 다만 세부적인 디테일한 부분은 못 짰다라는 거니까 아마 언젠가는 합병에 대한 부분 이슈가 돼서 다시 한번 불거져 나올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에, 그런 부분은 참고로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매동 같은 경우에 에, 또 오늘 외인과 기관이 순매수를 했습니다. 어, 코스닥이 오늘 어쨌든 외인과 기관이 순매수를 했잖아요. 에, 그것처럼 또 외인과 기관이 셀트리온 제약도 어찌됐건 순매수를 해줬다라는 점 아셨으면 좋겠고, 여기가 깨지, 깨지기 전에 저는 무조건 어, 보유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깨지기 전엔요.
음, 그리고 이제 헬스케어입니다. 헬스케어도 역시 오늘 가장 강하게 갔습니다. 세 종목 중에서 거의 십사 퍼센트 정도 돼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십일만 사천오백 원까지, 그러니까 볼린저밴드 상단을 완전히 뚫어버리고 정말 시세 한번 나와주나 생각할 정도로 이렇게 나왔거든요. 사실은 이렇게 하고 양봉이 이렇게 떠주고 나서 거래량이 터진다라고 봤을 때는 쭉쭉쭉 그냥 뻗으면서 갑자기 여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긍정적인 소식들이 나와주면서 한번 뚫어주는 움직임이 십이만 원 정도를 나오지 않을까 좀 생각했는데 아쉽게도 역시 윗꼬리를 달았습니다. 다만 그 윗꼬리는 개인 구백억 정도의 순매도, 순매도고요. 아마 개인들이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계속 지지부진하게 물려있는 상황을 연출했기 때문에 이 본전 정도에 나와 있는 물량들을, 그러니까 이 정도 여기 고점에 계신 분들은 이거 나왔을 때 그냥 털고 다른 종목 옮겨 타자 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다른 종목들 좋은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어, 그 판단은 당연히 개개인이 해야 될 부분입니다만, 여기에 계셨던 분들이 여기서 이제 탈출하시면서 윗꼬리를 단 거고, 오히려 이 물량들을 좀 외인과 기관이 소화하면서 다시 한번 상승해서 끌어올리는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좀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지켜보시면, 어, 뚜껑 열어보면 알겠지만 어찌됐건 그런 움직임으로 계속 지금, 음, 개인들 물량을 좀 흡수하면서 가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 이 정도 좀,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인이 지금 육백칠십억 정도 산 게 흔한 일은 아니죠. 상당히 좀 오랜만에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이렇게 강하게 좀 수급이 들어온 겁니다. 육백칠십억 들어온 거는 보세요. 지금 쭉 보면 이게 백삼십억, 백구십억이고 육백칠십억을 산 적은 삼백십억 정도고요. 육백칠십억은 지금 없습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엄청나게 많이 산 거예요. 보시면 외인이 육백칠십억이라는 금액을 이 높은 위치에 샀다라는 건 이유가 있겠죠. 좀 더 지켜봐야 될 충분한 명분이 있다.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종목 다 어쨌든 시간 외에서는 다만 좀 빠졌습니다. 음, 빠졌고 시에 대한 부분이 공시 뜨면서, 어, 윗꼬리를 달았어요. 그런데 아까도 공시 읽어드렸습니다만 제반 규정에 대한 검토는 완료했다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서정진 회장님이 연초죠. 분명히 합병에 대한 이슈를, 음, 말씀하셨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소문은 아니다. 그리고 매도한 주체도 개인이다. 이런 점을 감안하셨을 때에는 강성주주분들이시라면 당연히 홀딩하면서 좀 지켜보시는 게 맞다 판단이 되고요. 뭐 신규로 진입하시려고 하는 분들은 조금 더 눌려야지 진입을 해야 되겠죠. 당연히. 그 눌림은 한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십만 원 정도 가까이 왔을 때, 제약은 한 십일만 원, 셀트리온은 한 삼십만 원 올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 정도 라인대가 잡아야 될 시기가 된다.
이렇게 좀 판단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후 열 시 사십이 분인데요. 나스닥은 영 점 사칠 퍼센트 상승하고 있고요. 다우는 조금 빠지고 있습니다. 영 점 이삼 퍼센트 빠지고 있는데 오늘 최소한 나스닥 다우지수가 양으로 좀 전환해주고 둘 다 모두 양으로 마감하고 내일 오전에 나스닥이 상승해 준다면 이 셀트리온 삼형제도 최소한 많이 빠지는 움직임 없이 적당한 수준에서 이번 주를 마감할 수 있을 거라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항체치료제에 대한 부분들이 지금 현재 계속 임상을 진행하고 있, 있잖아요. 그게 아마 좋은 소식이 나온다면 더욱더 강하게, 어, 시장에서 수급이 좀 들어올 수 있지 않을까 판단을 하고 있고요. 조금 묵직하게 움직이긴 합니다만 대신에 변동성이 덜 강해서 많이 빠지는 경우가 없잖아요. 물론 블록딜이 이, 떠서 기사 떠가지고 밀린 부분이 있습니다만, 그래서 조금 안정적으로 좀 추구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묵직한 금액은 저는 타 종목들보다는 셀트리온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아직은 변함이 없고요. 계속 좀 데일리로 트래킹 해드리면서 제 의견을 좀 말씀드릴 테니까 매매하실 때 참고하셨으면 좋겠네요. 우선은 다시 한번 좀 죄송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답답하네요. 제가 이거 마이크를, 마이크가 문제인지 노트북이 문제인지 몰라서 내일 좀 컴퓨터를 좀 들고, 음, 수리를 좀 맡겨야 될 것 같습니다. 어찌됐건 뭐 지지직도 거리고 되게 음성도 별로일 텐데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주말엔 이런 일 없도록 잘 좀 그 수리를 좀 해가지고 좋은 영상, 양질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